오늘 은혜 받으실 말씀은 사도행전 일 장 팔 절 말씀입니다. 같이 읽습니다. 오직 성령이 너에게 임하시면 너희가 권능을 받고 예루살렘과 온 유대와 사마리아와 땅끝까지 이르러 내 증인이 되리라 하시니라. 오늘 이 말씀의 제목은 오직 성령이 너에게 임하시면 이라는 제목으로 말씀을 증거하고자 합니다. 우리가 믿음 생활 하다 보면 때로는 힘들고 또 때로는 가슴이 벅차오를 만큼 기쁘고 이럴 때가 있습니다. 저도 오면서 가끔가다 어, 이런 찬양을 드릴 때가 있습니다. 내 주를 가까이 하게 함은 십자가 짐 같은 고생이나 내 일생 소원은 늘 찬송하면서 주께도 나가기 원합니다. 우리가 가는 길은 결코 포기할 수 없는 길입니다. 오늘 성령이 너에게 임하시면 이라는 제목으로 말씀을 전할 때 성령은 우리가 받아도 그만 안 받아도 그만이 아니라 성령은 하나님이십니다. 어, 삼위일체 하나님께서 어, 성부 하나님은 천지를 창조하시고 성자 하나님은 우리를 위해서 오셔서 십자가에서 우리의 죄를 대속하심으로 우리를 구원할 수 있는 모든 발판을 마련하셨습니다. 그리고 성령이 오셔서 예수님께서 우리에게 이루신 모든 것을 어, 이루어지도록 나타나도록 우리의 신앙을 가지고 따를 수 있도록 일하고 계십니다. 사도행전 이 장에서 보면 어, 말세의 남종과 여종에게 성령을 물붓듯이 부으시겠다 이렇게 말씀하고 계십니다. 그것은 성령을 받지 아니하면 믿음 생활도 할 수 없을 뿐만 아니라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사명을 감당할 수 없기 때문인 것입니다.
오늘 사도행전은 예수 그리스도를 어, 믿고 예수 그리스도를 따르는 제자들이 예수님에 대해서 많은 것들을 봤습니다. 예수님께서 일하시는 것, 예수님께서 말씀하실 때 이루어지는 것들, 이 모든 것들을 아시고 어, 예수님께서 마태복음 십 장 일 절에 보면 권능을 주셨을 때 그들은 그 일을 감당할 수 있음을 그들은 알았고 또 할 수 있다는 그런 긍지가 있었습니다. 그러나 어, 하나님께서 예수님께서 말씀하시는 것은 어, 하나님이 약속하신 것이 내리기까지 너희는 예루살렘을 떠나지 말고 그 약속을 기다리라. 그 약속이 성령이었던 것입니다. 성령 하나님이 오셔야만이 그동안의 제자들이 삼 년여 동안 예수님을 따르면서 배우고 말씀을 듣고 예수님에 대해서 알았지만 성령이 임해야만이 그들을 통해서 하나님의 뜻을 이룰 수 있기 때문에 그랬던 것입니다. 그냥 우리가 성경을 통해서 말씀을 들음을 통해서 예수 그리스도를 알게 되죠. 그리고 예수 그리스도를 알므로 어, 예수를 내가 믿습니다 고백하고 어, 하나님 말씀대로 살려고 애를 쓰는데 우리의 힘으로는 하나님 말씀대로 살 수가 없다는 거죠. 그래서 하나님께서 예수님이 피 흘려서 값주고 산 하나님의 백성들을 통해서 성령을 부어서 마음껏 하나님의 일을 하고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일을 하고 하나님의 백성으로서 살아갈 수 있도록 하나님이 일하고 계심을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그래서 사도행전은 승천하신 예수께서 성령을 보내시고 그 성령을 통하여 계속 구속사역을 이루어 나가시는 과정을 기록한 것입니다. 예수님께서는 십자가에서 죽으시기 전에 보혜사 성령을 약속하셨습니다. 사도행전은 주님의 종이 되는 것을 세상의 어떤 것보다도 더 큰 영광으로 여기는 사람들의 행전이며 예수를 높이며 기꺼이 그의 증인으로서 순교의 길까지라도 웃으면서 들어가기를 바라던, 바라는 증인들의 행전입니다. 즉 하나님을 사랑하고 예수님의 말씀을 기뻐하고 즐거워하는 자들이 어, 자들의 길이죠.
그들에게 하나님은 성령을 부으셨을 때 성령의 강권적인 역사가 나타나게 되는 것입니다. 첫 번째, 오순절 성령이 임하셨습니다. 하나님이 약속하신 성령이 오신 것이죠. 그래서 성령이 오셨다는 것은 성령 시대가 열려졌다. 성령이 일하시고 성령이 주도하셔서 어, 역사하시는 시대가 열려졌다는 것을 우리에게 보여주고 계십니다. 제자들은 어, 하나님의 말씀대로 마가다락방에서 전심으로 기도할 때 성령이 내리셨다고 약속하십니다. 오순절날이 이미 이르매 그들이 다 같이 한 곳에 모였더니 홀연히 하늘로부터 급히 급하고 강한 바람 같은 소리가 있어 그들이 앉은 온 집에 가득하며 마치 불의 혀처럼 갈라지는 것들이 그들에게 보여 각 사람 위에 하나씩 임하여 있더니 그들이 다 성령의 충만함을 받고 성령의 말하게 하심을 따라 다른 언어들로 말하기 시작하니라. 약속하신 성령이 오신 것입니다. 사도행전 일 장 사 절에서 오 절 말씀에 보면 사도와 함께 모이사 그들에게 분부하여 이르시되 예루살렘을 떠나지 말고 내게서 들은 바 아버지께서 약속하신 것을 기다리라. 요한은 물로 세례를 베풀었으나 너희는 몇 날이 못되어 성령으로 세례를 받으리라 하셨느니라. 우리가 믿음의 생활하면서 세례를 받으면, 그것으로 물세례를 받으면 다 준비된 것으로 생각하지만 성경은 성령 세례를 말씀하고 계십니다. 그래서 성령을 받으려 할 때 어, 기도와 정비례하는 것 같아요. 기도하는 만큼 더 성령의 은혜를 체험하게 되고 하나님을 더 깊이 하는 이런 은혜가 주어지는 것 같아요. 기도하지 않고 어, 하나님께서 때로 필요에 의해서 성령의 감동을 주시기도 하지만 기도할 때 하나님은 우리의 생각과 하나님의 생각을 알게 하시고 하나님께서 어떻게 하기를 원하시는가를 깨닫게 해 주십니다. 어, 하나님께서 우리 사람들에게, 하나님을 믿는 자들에게 원하시는 것이 무엇이냐? 성령을 넘치도록 남종과 여종들에게 물붓듯이 부어서 또 예언을 하게 하고 또 꿈을 꾸게 하고 비전을 갖게 하고 하나님을 알고 따르도록 일을 행하고 계시는 것입니다. 그래서 제자들은 성령을 받고 나서 그들에게 나타나는 표적과 기사는 예수 그리스도를 증거하는 일에 충분했습니다. 예수 그리스도를 증거할 때 힘이 나고 예수 그리스도를 증거할 때 마음에 기쁨이 있었습니다. 왜냐하면 말씀이 증거될 때 성령이 함께 역사하셔서 표적과 기사가 나타났기 때문인 것입니다. 오늘날에도 어, 초대교회 같은 성령 충만함을 받으면 어, 성령이 역사하셔서 이런 표적과 기사를 보-, 보여주고 계시는 것입니다. 두 번째는 말씀과 성령은 교회 성장의 핵심 원동력입니다. 다른 것으로 교회 부흥이 된다는 것은 어, 좀 더 생각을 해봐야 돼요. 사람들이 많이 모인다고 해서 어, 모든 것이 다 옳다고 생각해서는 안 됩니다. 뭐 이단들이나 또 여러 가지 종교의 사람들이 안 모입니까? 그들이 다 그렇다고 해서 진짜입니까? 사람이 많이 모인다 해서 결코 그러지 않습니다. 오직 하나님의 말씀과 성령으로 인정을 받아야 됩니다. 하나님의 사람으로서 인정을 받을 때 하나님 앞에 가서 잘했다 칭찬받는 역사가 나타나게 되어집니다. 초대교회가 그토록 왕성하게 성장할 수 있었던 이유가 있습니다. 그것은 사도들이 복음 전하는 일에 참으로 충실했고 성령께서 표적과 기사를 통해 사도들이 전하는 복음을 확증하셨기 때문입니다. 한마디로 초대교회의 성장은 하나님의 말씀이 성령의 능력에 의해서 힘있게 확산되어가는 과정입니다. 우리가 하나님 앞에 때로 힘들고 막 어려워서 아까도 찬양을 했지만 정말 주님을 따르는 것이 쉽지 않아서 정말 눈물로 어, 이게 찬양하면서 갈 때도 있잖아요. 어, 그러면서 어, 성령께서 강하게 어, 역사하시고 또 가르쳐 주시고 또 가서 하나님의 말씀을 증거하면 나타나는 증거들이 어, 환자들이 어, 위로를 받고 치료를 받고 또 하나님의 말씀을 깨닫고 믿음에 성장하는 걸 보면 참 보람을 느끼잖아요. 말씀과 성령은 모든 시대를 통해 교회의 부흥과 성장의 핵심 원동력입니다. 교회에서 하나님의 말씀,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의 복음, 십자가의 사랑을 어, 전해야 됩니다.
하나님의 말씀과 성령의 역사를 통해서 모이는 교회, 부흥하는 교회, 성장하는 교회, 이런 교회가 참된 교회라고 말할 수가 있는 것입니다. 말씀과 성령으로 무장한 복음 사역자만이 세상에 대하여, 마귀에 대하여 진검승부를 할 수 있습니다. 말씀과 성령으로 무장한, 전신갑주로 무장한 자만이 마귀에 대해서 정, 어, 진검승부를 할 수 있고 이길 수가 있는 것입니다. 반대로 말씀과 성령으로 무장하지 않는 사역자나 교회는 칼을 놓고 막대기를 집어든 것과 같습니다. 그거 가지고는 결국 마귀의 일을 물리칠 수 없고 어, 이길 수가 없는 것입니다. 그들과 더불어서 타협하고 적당 적당히 가면서 그들이 주는 것을, 것을 통해서 만족하고 기뻐하는, 이것은 복음이 아닌 것입니다. 예수 그리스도를 믿고 따르면서 때로는 순교의 정신을 가지고 내가 죽으면 죽으리라 십자가를 지고 나를 부인하는 이런 삶을 통해서 복음이 증거될 때 어렵고 힘들어지는 것 같지만 하나님은 그곳에 관심이 있고 그곳에 역사하셔서 하나님의 전능하심이 나타나게 되는 것입니다. 마지막 때에는 열매를 거두는 시기로 초대교회와 같은 말씀과 성령으로 충만해야 합니다. 원수마귀는 때가 얼마 남지 않음을 알고 우는 사자같이 삼킬 자를 찾는데 성령으로 충만하지 않으면 겉으로는 교회가 부흥하는 것 같지만 알곡은 없습니다. 쭉정이만 있게 되는 것이죠. 세 번째는 성령의 주도와 인간의 순종. 이 세대의 복음 사역자들이 본서를, 통, 본서를 통해서 배워야 할 가장 실제적이고도 중요한 주제는 그것은 성령의 주도와 인간의 순종이라는 주제입니다. 성령의 인도함을 받고 성령의 말씀하시면 그대로 순종하고 따를 때 하나님 나라가 이루어지는 것입니다. 우리가 사역을 하다 보면 때로 자기의 문제는 하나님 해결해 주시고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나에게 원하시는 요구를 어, 안 들으려고 하는 사람도 있습니다. 왜냐하면 그렇게 살려면 좀 불편하거든요.
세상 어, 즐거움도 때로는 내려놔야 되고 너 마음에 안 들어도 따라야 되고 하는 이런 것들 때문에 어, 하나님의 음성을 듣는 것을 도리어 두려워하는 이런 자들이 있습니다. 그런데 우리가 알아야 할 것은 성경에서 기록한 하나님의 말씀 안에서 어떤 것도 잘못된 것이 없습니다. 부족한 것이 없고 가장 우리에게 소중한 것들입니다. 마귀의 일이라든가 또 성령의 방언의 문제라든가 이 모든 것들이 성경에 기록된 것들이잖아요. 우리는 그것을 하나님의 뜻대로 방언을 하고 하나님의 뜻대로 말씀과 성령으로 충만해 있으면 가장 어, 훌륭한 믿음에 서 있는 거죠. 이런 믿음에 오늘날 서 있으면 우리를 감히 어떤 것도 넘어뜨리지 못하는 이런 역사가 나타나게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사도행전을 보면 사도행전을 또 다른 말로 성령 행전이라고도 말을 합니다. 왜냐하면 제자들이 교회가 세워지고 나서 어떻게 해야 될 것과 성령의 충만함을 받고 일해야 되는 것을 배웠기 때문에 어, 성령의 인도함을 통해 사역을 할 때 놀라운 그 이적이 나타나잖아요. 그것들을 통해서 많은 사람들이 생명을 얻잖아요. 그래서 어, 성령의 역사로 기록된 거예요. 우리의 신앙생활은 사실 보면 성령의 인도함을 얼마만큼 순종하고 성령을, 성령의 인도함을 받느냐, 여기에 우리의 신앙의 어, 정도가 나타날 수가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어, 사도행전은 성령의 주도에 의한 사도들의 순종에 따른 사역을 보여주는 책입니다. 성령의 주도하시는 가운데 얼마만큼 그 말씀을 지키기 위해서 십자가를 지고 그 가는 그런 모습을 보여주는 책이 바로 사도행전인 것입니다. 복음 사역은 인간의 힘이나 지혜나 능력만으로는 결코 수행할 수 없습니다. 인간의 힘과 지혜나 능력이 복음 사역에 유용할 수 있는 것은 오직 인간이 성령의 뜻에 순종하는 경우에만 가능합니다. 따라서 얼마나 성령의 뜻에 민감하게 반응하고 순종할 수 있는가 하는 것이야말로 능력 있는 복음 사역자가 되기 위한 최대의 관건인 것입니다.
기도를 하면서 성령 체험을 하고 나면 처음에 어, 방언하면서 이제 기도, 어, 저 방언을 받았잖아요. <laughs> 그러면 자면서도 방언이 나오고 차 안에 다니면서도 방언이 막 나오고 뭐 일부러 하려고 하지 않는데 방언이 막 나오잖아요. 그리고 또 이제 산에 가서 기도하고, 기도할 때 때로 어떤 막 그 머리가 쭈삣쭈삣 하면은 그냥 어, 방언으로 그냥 그, 어, 막 총알을 쏘듯이 이렇게 막 하게 되는데, 이런 방언들을 또 경험하게 되고, 그러면서 이 방언을 통해서 우리의 영성이 그만큼 자라가는 것을 많이 느낍니다. 그래서 저는 어 뭐 이렇게 말하면 누가 뭐라 할지 모르지만 성령 충만함은 기도와 정비례한다. 기도하는 만큼 성령 충만함을 받을 수 있다. 물론 그것도 말씀에 의한, 말씀에 그 근거한 믿음으로 기도하는 데에 이런 역사가 나타나게 되는 것입니다. 오늘 말씀을 정리하면 성령이 임한 증거는 사도들의 증거, 사역에서 증명되었습니다. 우리는 하나님의 믿음, 하나님을 믿으면 성령을 받는다고는 그 말씀을 우리는 믿습니다. 그러면 성령이 받은 자로서의 나타나지는 증거가 있어야 되죠. 그것들이 보여져야 됩니다. 우리의 삶을 통해서. 그래서 그리스도인으로서 능력 있는 삶이 보여질 때 하나님을 알지 못하는 자들이 두려워하고 저들이 믿는 하나님은 살아계신 하나님이다. 이렇게 증거할 수가 있는 것입니다. 오직성령이임하시면 너희가 권능을 받고 위로부터 내려오는 성, 능력인 성령의 힘으로써 병을 고치고 귀신을 제어하며 원수를 대적할 수 있게 하는 등 하나님 나라의 확장과 관련된 필수 불가결한 능력입니다. 하나님의 나라가 확장 안 될 수가 없는 거예요. 우리가 그런 때를 한때 어, 경험을 했잖아요. 사람들이 은혜를 사모하니까 모이고, 모이면 기도하고, 기도하면 응답받고, 또 치료받고, 뭐 귀신이 떠나가고 하는 역사를, 이런 은혜를 체험하다 보니까 아, 하나님께서 하라는 대로 하면, 순종하면 사역을 할 수 있겠구나 하고 정말 그 생각하는 때가 있었습니다. 그러면서 하나님께서 성령의 충만함과 하나님이 하시고자 하는 그 때를 위해서 너희는 어, 죽기까지 나를 따라오라 <laughs> 이렇게 말씀하실 때 다른 분들과 같이 사역을 열어주셔서 교회도 막 부흥하고 또 막 뭔가 좀 착착 나타나지고 할 것 같았는데, 하나님께서 요구하시는 것은 철저하게 우리 내면에 버려야 될 것을 버리고 인격적인 변화를 가지고 그리스도의 성품을 본받는 일에 그리스도를 따르는 그 부분에 집중해서 따르다 보니까 사람인지라 다른 사람과 비교하게 되잖아요. 아니, 한참 후배들도 지금 총회장도 하고 다 하는데 이게 뭐예요? 다른 사람들은 뭐 그렇게, 그렇게 힘들지 않은 것 같아 잘 하는데 그게 뭐예요? 이런 때가 있습니다. 그런데 시간이 흘러가면서 하나님을 깊이 아는 그 은혜 안에서 하나님의 어느 때를 준비하고 있다는 것을 이제는 기대합니다. 그 때에 성령에 나타나지는 증거들을 통해서 하나님의 복음이 담대히 증거되게 되고 하나님의 하시는 일을 온전히 나타낼 수 있는, 병을 고치고 귀신을 제하고 원수를 대적하고 나병 환자가 치료되는 역사가 또 요즘에는 요즘에 말하면 치매도 치료되고 당뇨도 치료되고 이런 정말 그 어려운 것들도 하나님의 말씀 앞에서 이제는 치료하는 역사가 강권적으로 나타나져서 아, 지금 이 시대에도 하나님은 살아계시구나, 이런 증거를 보여주실 것을 믿습니다. 그래서 하나님을 따르는 자들이 지금 현재 형통하게 하나님 앞에 쓰임받는 자들도 하나님 앞에 감사할 것이고, 또 지금 가면서 나를 부인하고 십자가를 지고 가는 나를 다듬고 정금같이 만드시는 가운데 환난과 고난 가운데 가는 종들도 감사하며 찬양하며 따라야 되는 때가 바로 이러한 때입니다. 하나님이 우리에게 이끄, 우리를 이끄시는 데는 하나도 잘못된 것이 없고 우리의 유익을 위해서 이끌고 있다는 것을 믿어야 할 것입니다. 사도들에게 임한 성령을 통하여 임한 권능은 그들로 하여금 담대히 복음을 전하게 하고 병자를 치유케 하는 능력을 주셨습니다. 지금도 성령에 충만한 자들을 통해 초대교회 같은 역사가 나타납니다. 지금도 어느 교회들은 성령 충만한 은혜 가운데 이런 뭐 기적의 역사가 나타나지잖아요.
그런데 저는 어, 그 부분에서 종들이 은사를 받고 하나님의 은혜를 받았을 때 그거를 컨트롤해 줄 수 있는, 본인이 받아보지 못한 것들을 통해서 조절을 해주지 못해서 은사를 받았다가 잘못되어지고 또 잘못받은 은사로 활용되어지는 이런 것들을 분별하지 못하는 것은 종들의 책임이라고 봅니다. 내가 먼저 하나님의 말씀과 성령 충만함을 받아서 잘못된 것들을 분별해서 그러지 않도록 세워주면, 은사자들이 제대로 세워지면 성령의 역사가 더 충만하고 교회가 살아난 역사가 나타났을 것이라 믿습니다. 예루살렘에서 시작된 복음이 땅끝까지 전파되어 하나님의 뜻이 이루어지는 일에 온전히 우리가 쓰임받아야 될 것입니다. 내가 지금 해야 될 땅끝까지가 어디인가? 나를 통해서 땅끝까지, 예루살렘에서부터 지금 시작해서 이 복음이 땅끝까지 지금 증거되는데, 나를 하나님께서 부르신 하나님께서 나에게 땅끝까지 이 복음을 전하라고 성령을 주시고 또 이끌고 계시는 것입니다. 그래서 하나님의 뜻이 이루어지는 일에, 땅끝까지 복음이 전해지는 일에 온전히 쓰임받는 은혜가 임하시기를 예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